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최근 들어 정말 정말 빠져들게 된 악기가 있는데요. 그 악기 연주하는 영상을 계속 보다가 제가 너무 쳐보고 싶어서 바로 주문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려서 악기 언박싱, 아니다, 악기 하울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짜잔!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봐요. 음, 아, 소리하라 칼림바 사용 방법, 방법이랑 조율하는 법, 그리고 이렇게 악보가 들어있네요. 처음부터 칠 수 있을까요? 처음부터 악보 보고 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이 악기는 이렇게 망치같이 생긴 걸로 두드려가면서 조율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계 스티커, 컬러 스티커도 있어요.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 손가락 끼우는 골무. 그러면 열어볼게요. 짜잔! 너무 귀여워. 와, 이거 봐. 근데 좀 색상이 제가 봤던 색상이랑 다른데? 저는 약간 좀 이렇게 밝은 색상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대로도 되게 빈티지하고 그냥 악기로도 좋지만 뭐 집안 데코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이 나뭇잎 무늬도 되게, 이 목재는 코아라고 하는데요. 음, 음역대도 폭넓은 사운드를 들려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타입이라고 하네요. 너무 떨려. 우와, 약간 좀 실로폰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 피아노 같은, 피아노 같은 실로폰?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음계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쳐야 된대요. 근데 제가 좀 <laughs> 손 막 고장나는 거 아니야? 막. 네, 대부분의 칼림바는 이렇게 숫자나 이런 영어 있잖아요. 이런 게 안 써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소리하라? 음, 여기 칼림바는 친절하게 다 써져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연습 많이 해야겠다. 아무튼 이상으로 칼림바 후기였습니다.